공룡 대발이 경제동화. 돈을 주웠어.
안녕. <laughs>
안녕.
어? 어, 이게 뭐야? 돈이잖아.
집 앞 골목길에서 대발이가 돈을 주었어요. 십 원도 백 원도 아닌 무려 천 원짜리 지폐를요.
우와, 돈이다.
대발이 좋겠다. 또 떨어진 거 없나? 어? 빠름이가 눈을 크게 뜨고 길을 살폈어요. 어, 어, 돈 없나?
<laughs> 천 원, 천 원. <laughs> 우와, 대발아, 그걸로 뭐 할 거야?
보드리가 부러워하며 물었죠.
이걸로 사탕 사 먹어야지.
대발이는 새로 나온 고기맛 사탕을 떠올렸어요. 엄마에게 졸랐지만 아직 못 먹어본 사탕이거든요.
<laughs> 맛있겠다. 아니, 아니다. 이걸로 장난감 사야지.
대발이는 문구점에서 파는 미니 자동차를 떠올렸어요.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이 마음에 쏙 들었거든요.
슝슝. <laughs> 대발아, 그러지 말고 그거 저금하면 어때?
보드리가 지갑을 자랑하며 말했어요.
짜잔! <laughs> 어, 우와.
자기는 돈을 지갑에 모은다고 말이에요. 꽤 많이 모았다고 으스댔죠. 아니야, 대발아. 그거 나 주면 안 돼. 대신 내 인형 줄게. 여기, 여기.
어, 음,
빠름이가 인형을 내밀며 말했어요. 대발이가 좋아하는 멋진 얼룩말 인형이었죠.
어, 어떻게 하지?
대발이는 천 원을 들고 고민했어요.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거든요.
이거, 어, 아니 저거, 어, 아이, 으.
그때였어요. 대문이 열리고 엄마가 나왔어요. 어머, 대발아, 여기 있었구나. 혹시 천 원짜리 떨어진 거 못 봤니?
어?
어?
어, 엄마!
아, 대발아, 천 원 못 받니? 대발이가 주운 돈의 주인은 바로 엄마였어요.
아, 안 돼!
고기맛 사탕도 미니 자동차도 날아가 버렸어요. 돈을 모으는 것도 빠름이의 인형과 바꾸는 것도요.
안 돼! 내 천 원!
아, 그런 거였구나.
<laughs>
<laughs> 어? 정보 팡팡! 돈이 하는 일, 돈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세요.
돈이 뭐예요?
물건을 사고 팔 때나 일한 값으로 주고받는 동전이나 지폐가 돈이지요.